2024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와! 원래는 2023년 그 연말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도 너무너무 바빠가지고 연말 영상을 따로 못 찍었어요. 이탈리아는 12월 초부터 그 크리스마스 전까지가 되게 바빠요. 여기는 그 연휴를 크리스마스쯤부터 해서 1월 6일까지 거의 쭉 쉬거든요. 그래서 그 12월 초부터 크리스마스 전까지 저도 회사 일이 너무너무 바빴고 정신이 없었어요. 아, 이제 크리스마스 연휴가 시작이 되고 연말이 되면은 그때 좀 쉬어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고 쉬면서 영상도 좀 만들고 이래야겠다라고 계획을 세워놨는데, 여기는 그 크리스마스가 정말 막 아 크리스마스야 와 하고 딱 즐기기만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대명절이기 때문에 뭐 가족들도 다 봐야 되는 것도 그렇고 친척들도 보고 이제 그러거든요. 이번에 막 여기저기 또 방문도 하고 정말 정신없이 하루하루가 흘러갔고, 이제 연말 되고 연초 되니까 집안 대청소도 한번 해야 되잖아요. 집안 대청소 한번 하고 이러고 나니까 그냥 새해가 뚜둥 돼버렸어요. 2023년은 저한테 그래도 꽤 의미가 있는 해였어요. 첫 번째로 직장에서 이제 저 원래는 그동안에 계속 이제 계약직으로 생명을 연장을 하다가 <laughs> 드디어 정규직이 되었고, 둘째가 생겼고, TV도 출연을 해봤고, 2023년은 막 정말 최고의 해였어까지는 아니지만 배운 것들이 많고 느낀 게 많았던 해였습니다. 그 TV에 출연한 썰을 풀어보자면, 작가님이 저한테 먼저 이제 컨택을 해주셨어요. 뭐 저 유튜브를 보셨거나 아니면 뭐 인스타그램을 보셨거나 이제 어떤 경로를 통해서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저한테 이제 컨택을 해주셔가지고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처음 했어요. 왜냐면 한 번쯤은 TV에 나와보고 싶었고, 다만 이제 조금 염려가 되었던 부분은 저만 나가는 게 아니라 우리 온 가족이 나가는 거니까, 다행히 저희 가족들도 다 이제 긍정적으로 그래 그래 재밌겠다라는 이야기를 해주셔가지고 이제 진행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그리고 나서 나중에 방송이 되는 거를 봤는데 재밌더라고요. 저희는 그 과정을 다 알잖아요. 그래서 어떤 게 편집됐고 이제 어떤 게 조금 더 양념이 쳐졌고 이런 걸 알고 보니까 재밌더라고요. 저희 그 이탈리아 가족들 반응도 너무너무 좋았고, 가족들이 우선 그 한국은 영상 화면에 이렇게 그냥 달랑 화면만 보이는 게 아니라 막 여기저기 이렇게 막 자막을 넣잖아요. 그게 너무 신기하고 재밌었나 봐요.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 얼굴 나온 부분 이렇게 캡처해가지고 저한테 보내면서, 야 이것 봐, 나 나왔는데 내 주변에 이렇게 한국어가 써있다고 <laughs> 이런 이야기도 해주고, 그래서 반응은 되게 좋았어요. 물론 이제 저희 한국에 있는 저희 가족들이나 친구들도 반응이 너무 좋아서 감사하게도 잘 마무리를 할 수 있었던 촬영이었습니다. 그 촬영에 이제 좀 비하인드 스토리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좀 풀어보고 싶은데, 아, 이거를 제가 잘 풀 수 있는 능력이 아직 없는 것 같아가지고 그걸 못 풀고 있어요.
근데 이걸 또 너무 늦게 풀면 이미 늦은 것 같기도 하고 <laughs> 좀 고민 중에 있습니다. 이렇게 짤막하게 TV 출연 썰까지 풀어봤고 이제 2024년에는 저는 조금 더 저의 디테일한 것들을 잘 잡아나가는 한 해를 만들려고 합니다. 유튜브도 이제 계속 꾸준히 하려고 하고 유튜브뿐만 아니라 저의 개인적인 삶에 있어서도 조금 더 계획적인 삶을 살아보는 거를 하려고 해요. 특히 이탈리아에 오고 나서부터는 좀 더 즉흥적인 삶을 많이 살았던 것 같거든요. 마시모가 굉장히 계획적인 스타일이어가지고 저는 이제 그냥 거의 뒤를 쫄래쫄래 따라가기만 했는데 이렇게 살다 보니까 내가 좀 무기력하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2024년은 나만의 계획을 좀 세워가지고 조금 더 무언가 할 수 있는 그런 한 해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유튜브도 계속 꾸준히 올릴 거고 뭐 브이로그도 브이로그지만 이탈리아의 전반적인 문화나 또 잘못 알려진 것들, 이탈리아에 관해서 잘못 알려진 것들 아니면 덜 알려진 것들, 그리고 또 제가 알리고 싶은 것들, 이런 게 찾다 보니까 꽤 많더라고요. 이런 것들을 많이 공유를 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